자, 오늘은 D4 오프닝 중에 퀸즈갬빗 어셉티드의 오프닝 가이드 영상인데요. 자, 퀸즈갬빗 어셉티드는 이렇게 퀸즈 갬빗에서 이 폰을 바로 잡는 걸 의미를 합니다. 자, 이 오프닝은 한국에서는 좀 과소평가 당하고 있는 경향이 있는데요. 실제로는 굉장히 좋은 오프닝이기도 하고 마스터 레벨에서도 많이 씁니다. 주력으로 쓰는 마스터가 이제 현재 마스터는 제가 잘 모르겠고 과거의 세계 챔피언 중에는 카스파로프와 아난드가 이 퀸즈갬빗 어셉티드를 주력으로 꽤 썼었습니다. 자, 이 오프닝은 이제 폰을 지키지 않고 버림으로써 전개가 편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폰을 열심히 안 지킬수록 흑이 괜찮게 싸울 수 있다가 특징이고요. 기본 아이디어부터 바로 설명드릴게요. 기본 아이디어는 이거 왜 잡는지 알려드릴게요. 왜 잡냐면 이걸 잡음으로써 백이 중앙 폰을 고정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주지 않아요. 무슨 얘기일까요? 이거를 이렇게 지키는 형태들은, 이런 형태들은 이게 백이 잡음으로써 중앙 폰이 고정이 되죠. 이렇게 고정이 되면 비숍이 이쪽 대각선을 쏠 수 있는 길과 퀸이 D4 폰을 공격할 수 있는 길이 자기 폰한테 차단이 되죠. 그런데 퀸즈갬빗 어셉티드는 초반에 이렇게 잡고 나면 이 퀸 길이 열리는 거예요. D4 폰을 직접 압박할 수가 있고 나중에 비숍이 이렇게 피앙케토를 해서 이쪽 지점에 대각선을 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을 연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디어는 뭘까요? 다시 센터 싸움을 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이 만약에 퀸즈갬빗 어셉티드가 이 도중에 E5나 C5를 결국에 안 하게 되면 흑이 불리해지고 결국 이걸 성공하게 되면 흑이 꽤 괜찮은 쉬운 경기를 할 수 있는데 이론적으로는 이 둘 중에 하나를 미들 게임 들어가기 전에 무조건 할 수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마스터 레벨에서. 그래서 좀 괜찮은 오프닝 중에 하나죠. 자, 메인 라인은 크게 어떻게 되냐를 설명하기 전에 자, 일단 메인 라인, 자, 그러면 바로 메인 라인 설명드릴게요. 메인 라인은 크게 여기서 백의 선택이 첫 번째는 E4, 이렇게 E4로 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E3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세 번째는 NF3가 있죠. 네. 자, 여기서 NC3는 조금은 안 좋은 수예요. 네. 왜 그러냐면 흑이 A6 라인이 너무 셉니다. 자, A6가 그 다음에 B5를 하겠다는 뜻이라서 뭐 E4 같은 거면 B5로 폰을 지키게 되죠. 그래서 A4 같은 수를 둘 수 있는데 B5 못하게 하려고 잡고 나서 룩이 잡히니까 못하게 해서 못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여기서 NC6 이후에 E3 같은 수를 지키면서 회수하려고 할 때 NA5로 지키는 게 굉장히 흑한테 좋습니다. 근데 A6는 이 사이에 왜 했을까요? 처음에 NC3 하자마자 NC6는 E3하고 나이트 올 때 이게 퀸 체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퀸 체크가 잘 안 되도록 이 A6를 먼저 하고 나서 이렇게 하면은 실수 이렇게 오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오더라도 자기 폰한테 A4 폰에 막혀서 체크가 안 되게 이렇게 하는 이제 NC3는 A6가 너무 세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메인 라인이 E3, E4, NF3인데요. 자, 일단은 E4부터 볼게요. 이게 사실 센터를 포기하는 행동이라서 E4가 되니까 이러면 백이 너무 센 거 아닌가 싶겠지만 실제로는 이게 만만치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흑이 이 폰을 굉장히 빨리 공격함으로써 이 백이 이 폰을 회수하기 전에 중앙 싸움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굉장히 독특한 싸움이 일어나요. 그래서 사실 E3 같은 계열은 이 폰을 확실하게 지켜줘 놓고 회수하고 다시 E4 치는 게 아이디어고, E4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센터를 취하다 보니까 이 폰이 공격당해서 이 폰 회수가 조금 늦어지거나 실제로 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E4부터 바로 보자면 이제 흑의 모든 행동은 중앙 폰을 공격하는 게 이제 메인이에요. 첫 번째는 C5, 그 다음에 나이트 C6, E5, 나이트 F6 모두 다 중앙 폰에 대한 공격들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이트로 싸우는 방법이 있고 E5도 있어요. 이렇게 E5, 그리고 C5도 있고 나이트 C6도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바로 E5예요. 네. 이러면은 폰도 잡히고 이렇게 뭐 폰 잡히는 거 아닌가 싶겠지만 실제로 베스트는 나이트 전개로 넘기는 게 베스트인데요. 자, 일단 백이 잡거나 밀면 어떻게 되냐? 뭐 이렇게 밀게 되면 이 비숍이 쉽게 이 지점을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폰은 물론 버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폰을 나중에 C6로 카운터를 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잡는 것은 이제 흑의 베스트 진행 중에 하나가 잡으면서 캐슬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이 폰을 지키거나 나이트 C6 하는데요. 나이트 C6 많이 쓰이니까 그래서 얘를 공격을 하죠. 그러면 NF3나 F4를 할 겁니다. 그래서 F4 같은 걸로 지키면 비숍 E6를 확실하게 지켜놓고 나서 이제 castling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이트 오면 castle. 피하거나 하면 지금 이거 좀 문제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고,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NF3 하더라도 핑 걸어서 이렇게 지킬 수도 있지만 그냥 비숍 E6 해도 돼요. 이걸 한번 지킨 거죠. 그리고 나서 백이 뭔가를 하면 뭐 이런 걸 두게 되면, 아니면 비숍 F4 이렇게 뒀을 때 또 queenside castle 하면서 공격. 이 폰을 적절하게만 지키고 나중에 F6를 해서 회수하려고 하는 거를 real gambit으로 하게 되면 이 폰 회수가 아니라 트레이드로 이렇게 오면은 흑이 한, 둘, 셋, 넷, 다, 여. 한, 둘, 셋, 넷, 다, 여. 지금 얘 폰을 지키면은 이제 왜 물량이 같은데 전개가 빠른 형태고, 하다가 보면 이 폰을 못 지킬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흑이 전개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 잡는 것은 잡고 나서 나이트 비숍 queenside castle F6까지가 흑이 괜찮은 엔딩으로 들어가기 때문이고, 자, 그래서 이제 보통 NF3를 하게 되면 여기서 흑이 이제 많이 하는 것들이 이렇게 잡는 거죠. 그러면은 얘를 잡는 쪽보다 훨씬 더 좋게 보는 게 이 비숍으로 얘를 먼저 잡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잡게 되면 뭐 흑이 할 수 있는 수가 많잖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체크가 있고 그리고 나이트 C6가 있어요. 저는 나이트 C6가 굉장히 좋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폰 회수가 굉장히 늦어지게 하는, 실제로는 one pawn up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둘, 셋, 넷, 다, 여섯. 자, 그래서 자, 여기서 그래서 E4 치는 라인이 E5 했을 때 NF3 지켜주고 나서 잡고 얘 잡는 쪽보다 얘를 확실하게 회수 이렇게 들어가는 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C5로 지킬 수 있을까요? 이거를? C5로 지키는 것은 이게 좀 문제가 커요. 왜냐하면 이 비숍의 위치가 너무 강력하고 흑이 지금 전개가 느려서 이런 NE5 같은 공격이 강력합니다. 자, 이렇게 공격이 있는데 이제 NH6로 수비하는 거는 비숍으로 제거 가능하고 비숍 E6로 수비가 되겠지 싶겠지만 잡고 나서 퀸 체크가 있는 거죠. Castling을 포기를 해줘야 돼요. 이게 G6가 안 되죠. 잡고 나서 룩이 잡혀요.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자, 그래서 메인 진행이 잡고 나이트 C6 또는 이제 체크 이렇게 게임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E3를 볼게요. 자, E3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가 E5나 C5 하더라도 반응을 보이지 않고 빨리 얘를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E5 하더라도 기존의 E4 같은 경우는 이렇게 E4가 되어 있던 경우는 E5 할 때 반응을 보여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잡히니까. 그래서 잡거나 밀거나 NF3 하거나 반응을 보였어야 됐는데 이게 E3 같은 경우는 이미 지켜져 있으니까 그냥 빠르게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자, 하지만 비숍의 길이 갇혀 있기 때문에 나중에 회수하고 전개를 다 한 다음에 다시 E4 폰을 밀어야 되는 거죠. 자, E3 같은 경우에 흑이 이 B5로 이걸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 자, 이거를 지킬 수가 사실상은 안 되죠. 왜냐하면 백의 강력한 수가 바로 A4입니다. A4로 끝부리를 공격을 하는데요. A6로는 못 지키잖아요. 잡고 나서 룩이 잡히니까. 그래서 또 뭐 가만히 있으면 엄청 손해죠. 얘 잡고 얘 잡히고. 비숍으로 지켜도, 비숍으로 지키는 것도 잡고 나서 지금은 이것도 돼요. 잡아버리고 퀸 체크로 회수. 이렇게 해도 되니까, 그래서 지키는 것들은 다 불편하니까 여기서 C6로 지킬 수 있지 않나 싶겠지만 실제로는 잡고 나서 퀸 F3를 들어가게 되면 바로 룩 공격이 있습니다.
큰 물량 이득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실제로는 흑의 베스트는 룩을 잡는 게 아니라 나이트를 던지고 살리는 NC6. 그러면 잡으면서 체크, 비숍을 가로막으면서 이렇게 해결을 하는 부분인데요. 결국에 그래도 백이 물량 이득인 거죠. 자, 그리고 보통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비숍 E6로 지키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보통 두 가지 방법으로 회수라든가 괜찮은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NF3 NG5, 두 번째는 NE2 NF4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 없애면서 들어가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만약 NF3 하면 흑이 만약에 이렇게 NF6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NG5 들어가는 거죠. 얘를 잡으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데요. 일단 애초에 비숍 E6가 이 잡는 거에 너무 혈안이 될 필요는 없어요. 이게 중앙 폰을 가로막는 형태라서 이 중앙 싸움을 포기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회수까지 하면 더 쉬우시잖아요. 이렇게 들어올 때 이제 흑이 많이 하는 게 이렇게 살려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NC3 얘를 잡으면서 얘를 잡겠다는 이런 생각인데요. 그리고 이제 E4까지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흑이 만약에 C6 같은 수를 두면은 여기서 E4 같은 수로 이 비숍 공격한 다음에 회수가 가능하고, 또 여기서 H6 같은 수를 둬도 E4를 하시면 괜찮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게 되면 얘 잡으면 얘 잡으면서 게임을 할 수 있겠죠. 자, 요런 부분이 있고, 자, 그 다음은 또 NE2도 있습니다. NE2 같은 경우는 흑이 이렇게 전개하면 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 이거는 이제 잡고 나서 나이트로 잡으면 바로 회수, 퀸으로 잡으면 나이트로 가서 쫓아내고 회수인데요. D로 가면 쉽게 회수 되겠죠. D6 가더라도 회수. 근데 약간 요런 느낌으로 억지로 지키려고 하면 D5 한 다음에 회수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하거나, 피해서 열심히 지켜도 퀸 D4로 또 공격하면 진짜 B5를 억지로는 한번 지킬 수 있지만, 그 사이에 흑이 한 게 뭐죠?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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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엄청 왔다 갔다 한 사이에 중앙과 이제 백의 전개가 굉장히 수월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는 NE2, NF4도 괜찮고 그냥 뭐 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없애주는 쪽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E3를 하게 될 때 이제 메인 진행이 뭐냐? 지키는 거 아니고 지키는 거 아니고 메인 진행은 이 폰을 버리고 C5 싸움을 하는 거나 이제 E5 하는 게 보통인데요. 이제 여기서 NF6에서 E6 이렇게 싸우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C5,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E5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의 라인인 E5 보자면 이제 보통 이렇게 진행됩니다. 회수, 그 다음에 잡고 고립된 폰을 퀸을 가진 채로 들어가려고 폰으로, 그 다음에 서로 전개, 전개, 캐슬, 흑도 전개, 전개, 캐슬, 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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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전개, 요런 느낌으로 중앙에 고립된 폰을 가진 뻥뻥 뚫린 열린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NF3를 볼 겁니다. 자, NF3 아이디어는 뭘까요? 이 E5를 예방하고 E4나 E3 하겠다는 거예요. 특히 E4를 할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흑이 아무 생각도 안 하면 E4를 할 건데 흑이 E5를 못하게 미리 막아놓고 E4를 하는 거죠. 하지만 흑 입장에서도 E4까지 허용하는 거는 허용의 범위를 넘어섰다 해서 이제 NF6에서 E4 못하게 해서 E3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E6, Bishop, C5 이게 NF3 라인만의 라인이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NF3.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이트, E3, E6, 회수, C5 센터 싸움. 이 과정에서 NF3까지 했는데 B5면 어떻게 되냐 얘기 드리자면 이게 NF3 했기 때문에 퀸 F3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왔던 공격 안 되니까 이때는 A4, B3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A4, C6, B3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일단 얘를 잡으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회수하려고 들어가는 거고, 자, 그 다음은 A4에서 이렇게 했을 때 네, B3 얘를 잡으면 잡고 나서 E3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은 얘 공격도 있고 얘 공격도 있고 하면서 또 괜찮은 싸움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폰 회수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NF3 네, 사실 안 지키는 이렇게 이렇게가 많이 쓰이고 E6 했을 때 비숍, 그 다음에 C5로 센터 싸움 들어가면 여기서 메인 진행이 보통 캐슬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이 진행도 여기서 흑의 싸움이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첫 번째, queenside 확장을 많이 한다가 있고, 두 번째, 고립된 폰 만드는 거에 집중한다가 있어요. 고립된 폰 만드는 라인은 바로 잡는 거고요. 이렇게 되는 거고, 참고로 이제 나이트로 잡는 것은 백의 장점이 없고 어두운 비숍길을 빼내기가 매우 어렵고 중앙 컨트롤이나 위치들이 똑같아서 흑이 즉시 동등해져요. 자, 그래서 고립된 폰 만드는 게 이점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고립된 폰은 폰 구조의 약점이 있지만 다른 보상을 얻는 구조라서 다른 장점이 생겨요. 장단점인데, 여기서 백은 폰이 약해지고 앞지점도 약해졌지만 폰으로 가지는 영역 이점과 어두운 비숍길, 룩길, 전진기지의 파워 이런 것들이 기물의 활동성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건 일부러 폰으로 잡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제 잡는 형태가 있고요. 보통 잡는 거는 전개, 전개, 전개 이렇게 많이 들어가죠. 뻥뻥 뚫려 있으니까 빠른 전개. 자, 그리고 이제 확장의 개념은 보통 이렇게 돼요. A6, B5, Bishop 이렇게 들어가죠. 나이트 여기, 비숍 캐슬. 그래서 초반에 이렇게 잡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는 장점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게 E3 이렇게 왔을 때 C5 해놓고 C5 해놓고 A6, B5 쫓아내고, 이건 뭐 여기도 괜찮아요. 비숍.
나이트는 보통은 이쪽 많이 가죠. 나이트 C6가 아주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데요. 이게 나중에 비숍길과 룩길을 굳이 막을 필요 없어서 보통 나이트 D7 이렇게 많이 가는 거죠. 그래서 메인 진행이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네, 그래서 퀸즈갬빗 어셉티드의 기본적인 흐름들을 살펴봤고요. 자, 퀸즈갬빗 어셉티드 한번 마무리 해볼 건데요. 한국에서 과소평가 당한다고 했죠. 근데 제가 예전부터 QGA가 꽤 괜찮은 오프닝, 써보시라고 또 초급자 추천 오프닝 중에 하나라고 계속 얘기 드렸었는데요. 자, 이제야 얘기할 수 있겠네요. 쉬운 방법이 뭐다? 먹고 버린다. 이거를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조금 게임이 어려워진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다시 센터 싸움 그리고 확장 같은 것들 하면서 이렇게 게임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찍먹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